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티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의 주도주를 찾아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시장의 대세 판단을 잘 하셔야 하고, 성장성 높은 주도업황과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저평가된 기업을 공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삼 일 후면 제삼 차 남북정상회담이 평양에서 열리게 되는데요. 남북경협 관련된 기업에서 현재 컨디션 좋아 보이는 급등 나올 수 있는 기업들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이슈가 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상한가고, 상한가도 나올 수 있는 기업들 위주로 선정해 보았는데요. 아직 골드크로스티비 구독 아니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급등 테마주들은 이슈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급등이 나오거나 상한가를 나타나는 이런 특징이 있는데, 어, 다음 주가 십팔 일 화요일부터 이십 일 목요일까지 제삼 차 남북정상회담이 이제 평양에서 열리게 되죠. 어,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는 알 수는 없지만 남북 경협주들은 시장에서 다시 한번 큰 변동성을 보일 수 있겠습니다. 어, 북한의 요구사항은 종전선언과 체제보장, 경제지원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고, 또 미국의 요구사항은 북한의 비핵화 리스트 제출, 또 북한의 완전 비핵화죠. 뭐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북한하고 미국이 잘 협의를 해서 진행되기를 바라는 것인데, 어, 남북 경협 사업으로 이어져서 이 한반도 평화가 빨리 오게 된다 그러면, 어, 우리 경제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여기서 가장 먼저 진행되어야 될 부분이 바로 북한의 비핵화인데요. 북한의 비핵화가 빨리 진행이 되어야, 어, 미국하고 북한하고 또 종전선언이 진행될 수 있고, 또 유엔 제재가 풀릴 수 있고, 그렇게 되어야만 본격적인 남북 경협 사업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거죠. 아, 자, 이번에, 어, 제삼 차 남북 정상회담이, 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북한하고 미국하고 지금 협상이 잘 진행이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삼 차 남북 정상회담에서 그 문재인 대통령하고 김정은 위원장 사이에 긍정적인 그러한 결과가 나온다면 그 결과를 가지고 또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 오는 그 트럼프 대통령하고 유엔 총회에서 만나는 걸로 예정이 되어 있죠.
사실 더더욱 중요한 거는 어, 북한하고 미국이 시월 달경에 제이 차 북미 정상회담을 한다면 어, 아주 좋은 상황이 될 텐데요. 그렇게만 된다 그러면 남북 경협주들은 오히려 어, 이번에 제삼 차 남북 정상회담보다도 훨씬 더 큰 기대감으로 급등이 나오는 기업들이 아마 속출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었을 때 어, 결국에는 북한이 가장 먼저 해야 할 부분이 어, 바로 이제 핵 폐기일 텐데요. 현재 북한에는 육십 기의 핵무기하고 그리고 고농축 우라늄, 뭐 플루토늄, 뭐 이런 것들이 각각 뭐 한 칠백 킬로그래મ 또 오백오십 킬로그램 이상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 핵무기 폐기, 그 다음에 핵시설 폐기 등의 그런 것들이 먼저 진행되어야 한다는 점에서 어, 원전 해체 관련된 기업들이 이슈가 강하게 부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뭐 남북경협주들이 철도, 도로, 에스오씨, 뭐 자원 이런 원전 해체 등 많은 관련된 기업들이 있지만 어, 골드크로스 티비에서는 지난 방송을 통해서도 여러분한테 많이 분석을 해드렸고, 오늘은 그 중에서도 어, 이 원전 해체 관련된 기업들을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심차게 선정한 원전 해체 관련된 기업들, 네, 잠시 후에 공개할 텐데요. 자, 여러분 아직 골드크로스 티비 자, 구독 아니신 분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북한이 비핵화를 하려면 핵탄두를 폐기를 하거나 핵물질을 해체해야 하는데, 결국 원전 해체 관련된 기업들이 시장에서 먼저 주목을 받을 수 있고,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현재 가장 컨디션 좋아 보이는 기업 세 개를 선정해 보았는데요. 바로 오르비텍, 비츠로테크, 에스에이티입니다. 자, 오르비텍은 어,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방사성 안전관리, 그 다음에 또 원자력 발전, 그 다음에 검사 전문 기업이죠. 그래서 원전 해체 폐기물 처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으로 어, 시장에서 예, 원전 해체 관련된 기업으로 지금 평가가 되고 있는 기업이고요. 그 다음에 비츠로테크, 고압이라든지 저압 전력 전문 기업인데 이 원전 관련 기업으로 시장에서 평가되고 있고, 이 플라즈마 기술을 통해서 핵 폐기물의 하나인 폐액을 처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에이티, 어, 지난 방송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기업인데, 이 기업은 뭐 직접적인 관계가 있다고 하기 좀 어렵지만 뭐 스마트 하이웨이 기업으로, 어, 시장에서 그 알려져 있고, 어, 이 그 관련성이 직접적으로는 좀 적지만, 어, 또 자회사가 이 폐기물 처리 업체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탈원전 수혜주로 폐기물 처리 업체 관련된 기업으로도 좀 평가가 되는 기업인데, 오늘, 어, 같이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는, 어, 현재 주가가 자리가 좋아서 급등 패턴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또 실질적으로 탈원전 수혜주기도 하고요. 이렇게 좀 분석을 또 해보았습니다. 자, 오르비텍, 비츠로테크, 자, 에스에이티 이 세 종목이 모두 이 기술적으로 굉장히 지금 현재 컨디션이 좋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기 때문에 오늘 원전 관련된 기업들도 많은 기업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세 종목을 선정해 봤고요. 급등주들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무리하게 추격 매수는 절대 자제하시기를 바라고, 반드시 본인의 기준과 원칙으로 비중 조절, 분, 분할 매수 이렇게 하셔가지고 리스크를 줄이는 습관을, 어, 키워가시기 바랍니다. 또 급등주들은 또 수익을 줄 때 또 빠르게 챙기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어, 기준과 원칙으로 잘 대응하시기를 바라고요. 어, 삼 차 남북 정상회담이 잘 진행이 되어서 한반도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빨리 해소되기를 바라고, 또 이러한 한반도 평화시대가 빨리 와서 남북 경협주들이, 어, 실질적으로 그런 사업들이 빨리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급등 테마 분석, 원전 해체 관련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인 오르비텍, 비츠로테크, 에스에이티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예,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 골드크로스 티비, 골드크로스 주식 홍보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어, 주식 투자의 어려움이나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어, 골드크로스 티비 공식 카페, 네이버 카페가 있는데요. 어, 김보현 주식연구소 오셔서 종목 상담 게시판에 기업명, 비중, 매수 가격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종목들, 어, 제 관점에서 분석을 해드리고요. 어, 주식은 여러분들이, 어, 앞으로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을 가지고 있는 건 괜찮은데, 반대로 주가가 하방으로, 예, 하방으로 내려가는 기업들은, 어, 최대한 빠르게 종목을 바꾸시는 것이 현명할 수 있겠습니다. 기준과 원칙을 세우시고 여러분들이 행복한 투자를 이어가시기 바라고, 오늘 골드크로스 티비에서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다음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